기성금 수령 후 건설사가 공사를 못하면 법적 절차는 기성금을 지급한 이후 건설사가 공사를 이행하지 못할 경우 우선 계약서와 관련 증빙 자료를 확보하고 지체 없이 내용 증명을 통해 시정 요구 및 손해배상 청구 의사를 명확히 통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건설사의 연락 두절이나 부도로 상황이 악화될 경우 민사소송을 통해 기성금 반환과 손해배상 청구를 진행할 수 있으며 필요시 공사 완료를 위한 가압류 또는 강제집행 조치를 병행해야 합니다. 소송 과정에서는 계약 내용, 공사 진행 상황, 지급 내역 등을 철저히 입증하는 것이 승소 가능성을 좌우하며 건설사의 재산 상태와 채무 관계를 사전에 조사하여 회수 가능성을 분석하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법적 절차를 직접 진행할 수도 있으나 서류 작성, 소송 전략, 강제집행 준비 등에서 실수 시 시간과 비용 손실이 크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초기 전략 수립과 전 과정 조력이 매우 중요하며 이를 통해 기성금 회수 및 손해 최소화를 현실적으로 도모할 수 있습니다.